안녕하십니까? 배팅 부동산 비농업인의 투기 농지 내년부터 딱밤 맞고 후내년에는 총 맞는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기사 세 개를 가지고 지금 말씀드린 그 제목에 대한 근거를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사는 한국농정에 실린 기사인데 이천이십일 년 농업결산 소리만 요란했던 농지법 개정이라는 제목입니다. 자, 농지 투기에 대해서 올해 진행됐던 사항들을 정리를 했습니다. 기사에서. 자, 엘에이치의 농지 투기 사태로 농지 문제가 촉발됐는데 어, 그 심각성은 농민들에게는 이미 오래된 이슈였지만 어, 공론화하기에는 권력층까지 건드려야 하는 사회적 파장과 사유재산이라는 방어막에 농지 상속 문제까지 얽혀 있어서 지금까지 이야기를 잘 못하다가 이번에 어, 어느 정도 공론화 시켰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어, 권력층의 농지 소유 실태도 밝혀졌지요. 자, 국회의원 어, 사 명 중 한 명이 농지를 소유하고 있다는 내용도 공개되었고, 어, 그리고 어, 박영범 전 농식품부 차관 같은 경우에는 어, 평택 지역의 논을 평당 이백오십만 원에 취득을 했고, 자, 농지로서 사지는 않았을 것이지요. 평당 이백오십만 원짜리 땅이면 어, 농사 짓는 땅은 아니죠. 그리고 취득 후에 삼 년간 농사를 짓지 않았고, 어, 지목이 답인 땅 이천육백십이 제곱미터를 삼십사 명이 공동지분으로 취득했다는 점 등, 이건 뭐 누가 봐도 어, 그냥 투기죠, 투기. 자, 이런 사실도 밝혀졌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야기는 이천이십일 년 다 갔지만 지금 거의 다 갔는데 어, 핵심 쟁점도 모두 비껴가고 호기를 다 놓쳐 안타깝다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죠. 지금 국회의원 중에서 어, 농지 가진 사람들 뭐 대부분 다 무혐의죠, 무혐의. 어, 그래서 유야무야 되는 그런 분위기가 이천이십일 년 분위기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저, 지금부터입니다. 하지만 더딘 걸음이어도 한 걸음 나갔다는 것은 긍정했다고 하고, 어, 내년은 좀 기대해 볼만하다고 하는데 그 근거는 어, 공감대가 일단 확산되어 있고, 그 다음 농지전수특별법 어, 또 준비 중에 있고, 그리고 농지전수조사에 거부 반응이 컸던 공무원들의 태도가 달라졌다는 것도 어, 변화라고 합니다. 자, 한마디로 지금 이 기사는 이천이십일 년 어, 엘에이치 사태 때문에 경자유전을 오랜만에 건드렸는데 어, 지금 어떻게 보면 어, 조금 유야무야 되는 분위기, 실제로 경매를 해도 그것을 느낄 수가 있고, 그리고 공무원들도 어, 지금 크게 어, 지자체 공무원들도 크게 그 농지법에 대해서 철저하게 지금 대응하는 것 같지도 않고, 그리고 저 윗선에서 국회의원들도 뭔가 어, 실질적인 어, 위법 사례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다 무혐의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유야무야 되고 있는 분위기죠. 자, 그렇지만 그 지금 보면 어, 조금씩 진행을 지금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농지법 개정에 대해서. 그리고 아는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올해 팔월에 법 적용이 일부 되었고, 그리고 내년 팔월까지 해서 어, 점진적으로 지금 법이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음 기사를 보면 이데일리인데 농지 투기 방지 주도한 김정희 농식품부 첫 여고위 공무원 발탁, 이런 기사가 있습니다. 자, 내용을 쭉 보면 지금 이번에 어, 고위공무원 일 급으로 된 이 여성의 경우에 원래부터 다양한 분야를 맡아서 어, 아주 성실하게 효과적으로 잘 그 이행을 했기 때문에 어, 한마디로 원래 잘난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어느 정도 그 진급이 예상됐던 사람이라고 지금 쭉 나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어, 올해 엘에이치 사태로 촉발한 농지 투기 방지를 위해 농지제도 전반 개선 작업을 어, 지휘를 했다라는 사실, 이게 중요하죠. 자, 똑똑한 사람들은 자기가 뱉은 말을 잘 기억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 경력을 보니까 이 사람 참 똑똑한 사람 같고, 이런 사람이 자기가 지휘했던 일을 아, 아마 무시하고 넘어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큰 분위기, 분위기의 변화, 이런 것을 감지를 할 수 있고, 자, 마지막 뉴스입니다. 농어촌공사 농지 투기 예방, 기후위기 대응 강화 조직 개편. 자, 이 기사가 결정적입니다.
자, 농지 투기 예방을 위한 농지관리 전담 부서를 신설했다라고 하죠. 어, 농지 불법 행위 근절을 위한 상시조사와 분석, 관리 기능을 전담하는 농지은행관리원을 신설한다라고 합니다. 어, 상시조직, 상시조직이라는 것은 어, 전담하는 그 상시조직, 참 겁나는 내용이죠. 현재 사업 중심으로 되어 있는 농지은행 체계를 농지 관련 전문성과 정보를 축적한 농지종합관리기구로 재편한다. 농지 취득 자격 심사부터 사후관리까지 농지 행정 업무 전반을 담당한다. 자, 추적 관리가 된다는 이야기죠. 어, 그냥 핑퐁 치듯이 여기서 조금 했다가 저쪽으로 가보세요. 이렇게 하면 추적이 안 되죠. 지금까지 그렇게 되었던 관리 방식을 탈피해서 이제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추적해서 관리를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이 엄청난 변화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자, 종합적으로 이 세 개의 기사를 뭉쳐서 보면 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지금 어, 시동 정도 건 상태고, 이제 내년, 후내년 가면서 조직이 정비되고 어, 윗선에도 지금 어, 경자유전을 실천하고자 하는 어, 그런 공무원이 상층부로 진급을 해서 갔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조직이 갖추어진다는 것은 이것은 해가 갈수록 아마 경자유전을 철저히 이행한다는 의지로 보여집니다. 자, 그런데 변수는 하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이런 모든 기사들을 종합해서 보면 어, 비농업인의 투기 농지는 내년부터 딱밤 맞고 후내년에는 총 맞는 상황이 맞는데, 자, 우리나라 가장 큰 변수가 있죠. 그 정치권들, 어, 정치하는 사람들 변수가 제일 크죠. 이 사람들이 예전과 같이 어, 농민이 아니라 자신들의 이익을 우선시한다면 이 모든 것들이 다 말짱 헛내립니다. 어, 국민들 중에서 또 농지를 상당히 어, 많이 들고 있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어, 경매하는 사람들 농지 대부분 다 들고 있지 않습니까? 어, 생각보다 많은 그 농지를 보유한 사람들 의견을 모아서 또 이건 없던 일로 하자 이렇게 가면 어, 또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정치하는 사람들이 언론하고 이렇게 조율해서 그렇게 진행을 해버리면 이 모든 것들이 유야무야 될 것입니다. 자, 그 변수, 어, 그 특유의 우리나라 그 정치권 부패 변수만 빼고 나면 아마 내년부터는 딱밤 맞고 후내년에는 총 맞는 요런 현상이 진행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오늘은 기사를 가지고 지금까지 나와 있는 객관적인 기사를 가지고 어, 비농업인의 투기농지에 대해서 경자유전이 앞으로 어떻게 적용될지 한번 점검을 해보았습니다. 아울러 향후에도 제가 계속 중간중간에 그 경자유전에 대해서 체크를 할 것입니다. 어, 왜냐하면 말씀드렸듯이 정치 변수가 크기 때문에 어, 유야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오면 그때는 우리가 농지를 마구마구 사야 할 시점이 왔다고 제가 한번 말씀을 향후에 드리겠습니다. 지금으로 봐서는 아직까지는 경자유전을 철저히 지킬 것 같다. 내년부터 어, 그렇게 판단을 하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